예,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은 36장은 에서의 족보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에돔의 조상이 되었다. 그 얘기를 해요. 이 에돔은 어디에 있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사해 우리가 잘 알잖아요. 사해 밑으로 쭉 있는 데가 에돔이고 세일산 그쪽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서가 먼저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새벽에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도 앞에서 봤던 것처럼 에서가 가나안 여인을 택해서 아내를 얻어요. 하나는 헷족속, 하나는 히위족속. 그래서 두 아내를 얻어서 이렇게 생삶을 살아가는데, 이 가나안 여인들을 통해 가지고 이 이삭하고 리브가하고 이렇게 마음이 많이 안 좋았다. 성경에서 그래요. 그래서 이 에서가 참 그 뭐라 그럴까, 또 다른 면으로 보면 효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나안 여인들로 인해서 자기 어머니가 많이 마음이 아파하고 안 좋으니까 이스마엘한테 가가지고 또 이 아내를 데려와요. 그래서 바스맛이라고 이 느바욧의 누나 바스맛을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아서 결혼을 합니다. 그 얘기가 이제 2절에 가나안 여인들, 3절에 이스마엘의 딸을 취한 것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4절, 5절에는 이 세 아내들이 자녀들을 놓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에 6절에 가면 6절, 7절에 이제 여기에 야곱이 왔잖아요. 야곱이 같이 와서 같이 생활하니까 그들의 소유가 너무 많아서 풍부해서 아브라함하고 롯하고 또 소유가 많아서 롯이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이 사해 쪽으로 그때 갔던 것처럼 이제는 에서가 가족들을 다 데리고 자식들을 데리고 처자를 데리고 이렇게 에돔 땅으로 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8절부터는 드디어 그 세일 이 에돔 땅에서 그 세일산 에돔 땅에서 드디어 이제 터를 잡고 에서가 에돔 족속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에돔 족속의 족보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이 되어져요. 보면 9절, 10절, 11절 이렇게 보면 앞에 나와 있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금방 읽었던 36장 1절, 2절, 그 다음에 3절의 기록 3절부터 시작해서 5절까지 되어진 자손들의 기록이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반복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는 가나안 땅에서 낳은 아들이라 자녀들이고 취한 아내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8절부터는 에돔 족속으로서 시작되어지니까 그들을 다시 반복해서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시작이 됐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해줍니다. 여기 본문 말씀 보면서 오늘 새벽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후손을 통해서 야곱에게 복을 넘겨주고 에서도 한 족속을 이루게 해주시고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스마엘도 족속을 이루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복을 주시고 또 그렇게 복을 주시면서도 이 에서가 이 아내를 취하는데 간단하게 그냥 뭐 우리 요새 세상 말로 하면 가문도 없고 뭐 배운 것도 없고 막 이런 아내를 얻게 되어지는 게 아니고 그래도 이렇게 뼈대 있고 이렇게 비록 그 가나안 땅 족속이고 그렇지만 그 땅 안에 그렇게 세상 말로 하면 유지들 그런 아내들을 하나님이 얻게 해주고 또 그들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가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렇게 약속하신 대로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둘이, 하나는 결국은 야곱 둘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축복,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대를 이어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고, 하나는 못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둘이 원수지간이 되어서 야곱과 에서가 원수지간이 되어서 갈라놓는 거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재물을 풍부하게 주셔서 그것 때문에 갈라서게 되어지는, 쉽게 말해서 이렇게 좋은 일로 인해서 헤어지게 하시고, 또 그 많은 것으로 인해 가지고 세일산에 가서도 에돔 족속으로 터를 잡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도 애굽에서 풍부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들의 수와 재물을 가지고 또 가나안 땅에 와서 터를 잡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때 이렇게 믿음 안에서 좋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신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항상 믿음의 꿈을 갖고 기도하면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에서를 에돔의 족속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그냥 에돔 족속으로 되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족속이 되어지자면 그만한 자식들이 그만한 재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요새는 능력하면 돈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능력하면 재능이죠, 그죠? 이 재능이 있으면 돈도 붙는 것이고, 재능이 없으면 있는 돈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고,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재능이 없으면 그것을 관리할 수 없으니까 사업체를 물려줘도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나 재능이 있으면 없는 돈도 이렇게 모으게 되고 잘 되게 되어지니까 사실은 능력이다라는 것은 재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그 에서의 후손들에게도 재능을 주시고 정말 그 능력을 주셔서 한 민족을 이루게 만들어 주신 하나님이시다. 네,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보면 그 많은 백성들이 나오는데 나중에 백성들이 나왔을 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렇게 지혜의 말을 해주잖아요. 네 혼자 그거 다 그렇게 어려우니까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을 세워서 일을 하고 그 천부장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만 네가 해결하도록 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이제 70 장로를 세울 때도 유사와 행정적인 일과 그 다음에 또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과 뭐 이런 모든 것을 겸비한 사람을 선택해라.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면서 정말로 그냥 종살이만 했잖아요. 그렇죠? 애굽에 있으면서 뭐 비유를 하자 그러면 우리나라가 36년 동안 일제에 있을 때는 예를 들면 뭐 박정희 대통령은 육사 출신이잖아요. 일본 육사 출신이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경대학을 다니든지 법학을 하든지 하면 그냥 우리 한국 사람들이 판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을 재판하는 거예요. 이런 군 또 이렇게 육사가 나오면 장교가 되어지면 일본 사병들을 또 관리하고 막 다스리는 거예요. 네. 이런 우리나라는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임을 우리 성도들이 좀 기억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영국이 인도를 지배를 한다든지 그 옛날에 독일이 또 프랑스가 그 아프리카하고 전부 이렇게 식민지를 하고 제국주의였으니까 식민지를 하고 이렇게 다스리고, 또 러시아가 또 그렇게 할 때는 그 대부분 제국주의 나라들이 절대로 그것을 허용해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배한 식민지 나라 백성들을 공부시켜서 자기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는 판사로 등용해 준다든지, 장교를 만들어서 관리 절대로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군인을 하면 사병만 그냥 끌고 가서 사용하는 총알바지로만 사용했지 절대로 장교로 만들어주지 않고 이렇게 관리직으로 해주지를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정말 특별하게 유일한 사건이에요. 그런 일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건국되어지고 할 때도 체계가 빨리 되어졌고 또 이런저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오늘날 사용하고 있는 뭐라 그럴까, 한자를 통해서 사용하는 단어들을 그 거의 뭐 한 7, 80% 이상은 전부 다 일본이 만든 단어예요. 예를 들면 뭐 정치라는 단어도 그것도 일본이 만들어 놓은 단어고 뭐 전부 다 웬만한 건. 그래서 우리나라 그대로 그냥 서양에서 사용하던 그러한 정치적인 행위를 이런 것들을 우리 아시아에서 어떻게 번역을 할까 그 고민하는 것들이 뭐 정말로 오랜 시간 하나하나 단어 하나가 번역되어질 때 오랜 시간이 걸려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일본에서 전부 번역해 놓은 것들을 우리는 그걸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고 정말 고민 없이 아 이거는 정치구나 뭐 이거는 뭐구나 하고 고민 없이 그 다음에 요새도 사용하는 것처럼 학교라는 단어도 그냥 그전에 우리 서당이었잖아요. 그죠? 학교라는 제도가 없었잖아요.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스쿨을 학교라고 번역되어지는 것들 이런 것들도 전부 우리가 이런 그 뭐라 그럴까 노력 없이 이 단어를 우리한테는 문화가 없는데 이것을 어떻게 번역할까 이런 것들. 그래서 아직 그냥 우리나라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단어가 우리말로는 도저히 번역이 안 되어지잖아요. 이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단어가. 왜냐하면 문화가 전혀 다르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징병제로 사병을 끌고 가가지고 전쟁을 하지만은 유럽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봉건 제도를 해 나가면서 그냥 국민 그 백성들은 일 시키고 노동 일하고 전쟁 나면 지주들이 나가서 직접 싸우고 전쟁에 나가서 죽는 거는 백성들이 나가서 그냥 전쟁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지주들이 나가서 싸웠으니까 목숨 내놓고 싸우고 자기 재산 지키고 그 문화거든요. 이렇게 백성들하고 지주들하고 분리된 문화.
네, 그러니까 다스리는 사람들은 전쟁에 나가고 뭐하고 하고 백성들은 안 나가고 이런 분리된 문화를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분리된 문화가 아니고 전쟁 나면 백성들 동원해서 나갔던 문화니까 그것을 가져와서 번역하려 그러면 우리하고 문화가 전혀 안 맞으니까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그대로 프랑스 말 그대로 그냥 그렇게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듯이 우리 대한민국이 건국되어질 때는 이러한 몇십 년 동안의 그런 배경의 문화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그런 게 하나도 없었단 말이죠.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교육도 없고 가르침도 없고 자세히는 모르지만 더 나아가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어진 하나님을 섬기는 문화, 그리고 할례 받는 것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그냥 종으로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러한 지식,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셨다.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그런 능력을 행할 수, 능력 있는 사람들이 주셨고, 그 다음에 70명의 장로들을 주셨고 족장들을 주셔서 그것을 해나갈 수 있도록 해 주셨더라. 오늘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에돔에게도, 에돔 족속이 되어지는 에서의 후손들에게도 그런 능력이 있도록 자녀들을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말씀대로 이루어 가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오늘 여기에 마지막으로 말씀하면 성경에서 보면 어떤 데는 우리가 그냥 거리낌 없이 우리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냥 100%, 100%도 아니고 더 나가면 정말 1000%, 10,000% 인정을 하고 그냥 가니까 그런데, 이걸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면, 이게 무슨 에돔의 에서의 족보가 이게 무슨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 다음에 뭐 이게 무슨 하나님의 말씀인가? 이런 고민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역사적 사건이라기보다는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실을 알려주시고 그 진실에서 진리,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하나님은 보이시지가 않고 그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그래서 온 우주 창조를 하시고 그것을 관리하면서도 인간이 그것을 증명할 길이 없잖아요. 예를 들면 태양계를 중심으로 지구가 돌고 지구를 중심으로 달이 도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만드셨고 이것이 오늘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예를 들면 우리가 자동차를 몰다가도 고장이 나면 고치고 수리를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현대에서 자동차면 현대 가져가면 되니까 마크가 찍혀져 있으면 현대차구나 알 수 있지만 그게 아니면 이게 어디서 만들었는지 좀 모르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런 내가 만들었다고 이렇게 찍어 놓지를 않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보이지도 않고 그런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그냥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역사적 사실이 아닌 그냥 얘기를 해놓은 말씀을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그것을 기록해 놓은 거라고 하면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는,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하나의 신화로 받아들여 버리는 거예요. 그리스 신화라든지 확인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신화가 되어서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체를 확인할 수 없는 하나의 그냥 이야기거리가 되어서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확인시켜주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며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진리를 찾게 하고 진실을 찾게 하고 그것이 진리가 되게 말씀이 진리로 만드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냐면 첫째로는 역사적 사실과 그 다음에 진실과 그 다음에 진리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연결되어져 가는데, 역사적 사실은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거든. 역사적 사실은 막 얼마든지 왜곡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역사적 사실의 그것이 진실이 되어지면 왜곡이 안 되잖아요. 거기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불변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조금 예를 들면 이번에 우리가 국회에서 엄청나게 시끄러웠던 민식이법이 있잖아요. 그죠? 스쿨존의 문제. 스쿨존의 문제가 있었는데 정말로 그 초등학교 뭐 1학년인가 아이가 차 사고 나서 죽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국민과의 대화할 때도 거기 나와가지고 아직도 힘들하다고 얘기하는데, 법을 만드는데 30km 이상으로 이렇게 가다가 교통사고가 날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를 교통사고로 죽었어도 합의를 해도 무조건 뭐 3년 이상 감옥을 간다든지 이런 얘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얘기가 막 법으로 그 얘기를 하니까, 아, 당연히 아이를 스쿨존에서 사고 난 게 30km 이상 달리다가 사고를 났구나, 이렇게 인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전부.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스쿨존에서 23km로 달렸다라는 거예요. 뭐 요새는 전부 다 이렇게 자동차에 지나가고 나면 다 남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더 나아가서는 요새는 블랙박스가 다 있으니까 몇 킬로로 가다가 사고 나는지 그냥 다 찍혀버리잖아요. 23km로 가다가 사고 났는데 법은 30km 막 그걸 다른 걸 부각시키니까, 아, 이 사람 운전한 사람이 30km 이상으로 달리다가 문제가 터진 걸로 착각을 해요. 근데 더더욱 중요한 거는 우리도 알고 있지만, 우리도 아이들 키워보지만 아이들은 갑자기 어디로 뛸지 모르잖아요. 막 갑자기 확 확 있다가 친구가 보이면 그냥 뛰어가 나오고 하는데, 이번에 사건도 뭐냐면 스쿨존에 세워진 차 사이에 애가 갑자기 튀어나와 버린 거예요. 차와 차가 쫙 이렇게 스쿨존에, 쉽게 말하면 애들 하교 시간 되면 엄마들이 와서 스쿨존에 차를 쫙 세워놓잖아요. 애들 태우려고요. 그럼 그 사이로 아이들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뭐냐면 이번 그 얘기하고 하면서 뭐 애 치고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도 뭐 이렇게 끌려갔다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블랙박스에 보면 아까 딱 부딪히고 1.3초 만에 차가 들어서 1.3초 만에 섰다든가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로 운전하는 분이 정말 정말로 빠른 반응을 해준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언론에서 막 끌고 갔다 그러고, 사고 난 거는 사실인데 그 사실이 너무 많이 왜곡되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이 왜곡 안 되어지고 여기에서 진실을 얘기하면 사실이 왜곡되어지지 않고 그 진실에서 하나님은 진리라고 하는 불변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역사적인 사건을 보고, 아, 이 역사가 무슨 하나님 말씀하고 연관이 있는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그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그걸 우리에게 주실 때 역사적 사실을 왜곡시키지 아니하시고 진실을 얘기해 주시고 그것으로 통해서 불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영원한 능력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달려가면 그 사건과 그 사실은 2000년 전에 있었던 일이든지 아니면 3000년, 4000년 전에 있었던 사실이든지 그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이든지 간에 오늘날도 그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그 역사가 이스라엘의 역사고 우리의 역사는 아니고 그들의 삶이었지만은 오늘 그것이 진리가 되어서 우리의 삶이 되어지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지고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시는 축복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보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뭐냐 하면 사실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왜곡되어지는 사실을 안 쫓아가게 되고 진실을 쫓아가는 눈이 열려지고 하나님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에서에게 복을 주시고 에돔의 조상이 되게 해주시고 또 야곱과 두 번째 헤어질 때는 서로 풍성한 재물로 인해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렇게 헤어지게 하고 에서가 떠날 때도 즐거움으로 떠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렇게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